예, 감사합니다. 네. 아, 제가 여러분께 또 우리 우주 정동원한테 굉장히 작년에 활동을 활발하게 많이 못했기 때문에 이번 연도에 이제 큰 선물을 제가 준비하겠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얼마 전에 보셨죠, 기사? 네, 제가 또 3월에 또 정규 앨범이 오랜만에 나오거든요. 3월에 나올 정규 앨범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지금 밤낮 할 거 없이 저희 직원분들과 또 모든 관계자분들께서 저 포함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3월에 나올 정규 앨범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또 제가 또 정규 앨범 나오고 나서 또 전국 투어 콘서트까지 이번 연도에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제 콘서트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자, 아쉽게도 이제 다음 곡이 마지막 곡이에요. 그래서 이제 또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요즘 또 그 인스타 릴스에 되게 많이 뜨더라고요. 그 박진영 선배님과 했던 이지 러버. 그래서 여기 아마 홍대에 계신 그 제 팬분이 아니신 분들도 아마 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짧게 한번, 제가 부르고 싶어가지고 살짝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걸려든 거야 나는 그녀의 마법에 믿을 수 없어 이 예쁜 미소로 그 많은 남자 울리고 다녔고 지금 나에게 반한 그 눈빛도 다음 남자에게 반할 때까지겠지. Will you make me call like an easy lover. 네, 그 이지 러버 저의 곡은 아니지만 또 제가 또 릴스에서 또 많이 사랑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정동원 이지 러버 제가 부른 거 그 유튜브에 있으니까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거 조금 제가 <laughs> 이게 제 친구들도 그렇고 또 주변에서 이거를 정말 많이 저한테 보내주시면서 너무 잘 봤다 이렇게 말씀 많이 해주셔서 되게 좀 이렇게 자랑을 많이 하고 다닙니다. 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저는 인사를 드리면서 마지막 곡 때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가수 정동원이었습니다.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